팔십 점 이상 얻어야 합격하는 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삼십 명 중 합격자는 열 명이래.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의 두 배보다 삼십 점이 낮고, 어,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응시자 전체의 평균보다 구 점이 낮을 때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를 구하래. <laughs> 예린아, 미지수 뭘로 잡을까? 이거 문제 파악되냐? 예린이는 지금 어딨어? 예린이 지금 어딨어? 너는 지금 응시자야. 그럼 합격자가 되기도 하고 불합격자가 되기도 해야 돼. 빠져들어. 볼까? 팔십 점 이상을 얻어야 하는 자격증 시험에 응시한 학생 삼십 명인데 그중에 예린이 있는 거다. 합격자는 열 명인데 그중에도 예린이가 있는 거야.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합격자가 열 명이면 총 삼십 명 응시했는데 합격자가 열 명이면 뭐 떠오르는 거 없어? 삼십 명 응시했는데 삼십 명이 응시했는데 합격자가 열 명이래. 문제에 주어져 있진 않지만 간접 조건이라고 해요. 문제에 직접적으로 주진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파악해야 될 게 있겠지. 써먹을지 안 써먹을지 모르지만 생각은 해야 돼. 삼십 명 응시했대. 열 명 합격했대. 나머지 이십 명. 그렇지. 그럼 불합격자 스무 명이라는 거야. 이런 거 머릿속에 생각은 해야 된다 이거야. 써먹을지 안 써먹을지 몰라 나도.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불합격한 평균 점수의 두 배보다 삼십삼 점이 낮고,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보다 구 점이 낮을 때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를 구하라. 이렇게 나와. 그 문제를 읽어봤을 때 예린이가 눈치 까야 되는 게, 어? 뭐야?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 알아 몰라? 모르지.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알아 몰라? 모르죠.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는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러면 선생님 세 개를 모르니까 미지수 세 개로 잡아야 돼요? 아니요. 가만 보세요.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를 네가 파악한다고 쳐. 응시한 사람 중에, 그러니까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를 네가 안다고 쳐봐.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 모를까? 얘네 둘을 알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얘 평균 점수 곱하기 십, 얘 평균 점수 곱하기 이십. 그걸 뭘로 나누면 돼? 삼십으로 나누면 얘 나오지 않을까? 그 얘는 알 수 있지. 얘네 둘만 알면. 미지수 설정 나오네. 뭐랑 뭐를 미지수로 잡을까?
학교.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
음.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 X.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 불평점. 불평점.
예린아, 문제를 구체적으로 읽고 이 상황 속에 뛰어들지 못하면요, 네가 세 개를 모른다라는 것조차도 안 보여요. 아까 문제 선생님 막 읽어봐줬을 때 이런 생각이 들어? 안 든다고요. 그러니까 그 상황 속에 뛰어들어서 문제를 디테일하게 봐야 돼. 얘기하듯이. 책상한테 얘기하고 내 연필한테 얘기하듯이 디테일하게 봐야 돼. 그래야 보여. 그러니까 문제가 안 보일 때는요, 소리내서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얘기하듯이. 알겠어? 야, 연필아 들어봐. 이렇다라는 거야. 음, 진짜. 나 선생님 고등학교 때 수학 볼 때 미친놈 소리 들었어요. 책상에다 얘기하길래 좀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러고. 안 풀리는데 어떡해? 응? 수단 방법 가릴 필요가 있나? 그럼 봐. 이제 식 한번 세워볼까요? 팔십 점 이상 얻어야 한다라는데 뭐 저건 어떻게 써먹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뭐 저거 써먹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이라고 했지. 그럼 X는 이제. 그죠? 불합격한 평균 점수, 합격한 평균 점수는 불합격한 평균 점수의 Y의 두 배보다 삼십삼 점이 낮고, 이렇게 식 세울 수 있겠다. 어, 조금 만들어지는 것 같아. 근데 불합격한 평, 사람의 평균 점수는 Y는 맞나요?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라 그랬지. 그 얘는 미지수로 잡을 게 아니라 얘는 식으로 좀 나타내봐야 되겠다. 미지수 두 개만 써야 되니까. 그치? 뭐 때에 따라서 세 개 쓰기도 하지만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는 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 X라고 잡았지. 그러면 합격한 사람의 합격한 사람의 총점은 얼마일까? 열 명이잖아. 열 명. 요 새끼는 스무 명이고 써먹어야 되겠네. 네가 생각한 거. 그지? 그럼 합격한 사람의 총점은 얼마니?
십이,
십 엑스지. 불합격한 사람의 총점은 얼마니?
이십.
이십 와이가 나오겠지. 맞지? 그럼 응시자 총점은 얼마니? 얘랑 얘랑 더하면 되겠네? 내가 지금 설명하고도 지금 감탄하고 있어요. 어쩜 이렇게 잘할까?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근데 응시자 평균 점수라고 물어봤지? 그럼 응시자 총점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평균도 구해봐야 되겠네? 예린아 이해가? 응시자 평균은 얼마일까? 응시한 사람이 삼십 명이니까 총점을 뭘로 나누면 돼? 삼십 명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럼 삼십 분의 뭐가 될까? 십 엑스 플러스 이십 와이가 되겠죠. 훌륭합니다. 어우, 감탄스러워요. 이해가 쏙쏙 되지? 어, 강제하고 있어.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laughs> 자. 불합격한 사람의 평균 점수는 응시자 전체의 평균 점수는 지금 얼마라고 생각한 거야 우리가? 삼십 분의 십 엑스 플러스 이십 와이죠? 평균 점수보다 구 점이 낮대요. 나왔네요. 오! 끝났네. 양변에 삼십 곱해주고 시작해도 되겠지만 예린아, 요거는 약분이 살포시 보이지 않냐?
양변에 얼마 곱해주기 시작할까? 삼 곱해주기 시작해줘요. 그지? 요건 좀 풀어볼까요? 영 다 없앴다고 생각합시다. 이건 여기 안에서 약분이니까 얘는 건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양변에 삼을 곱해주면 삼 와이는 x 플러스 이 와이, 얘도 삼 곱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나오겠다. 맞죠? 그럼 얘 넘어가 버리면 얼마? x는 넘어가 버리니까 y, 넘어가 버리니까 플러스 이십칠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여기다가 슝 넣어버릴까? 됐어요? 그러면 x 대신에 y 플러스 이십칠을 넣고요. 이 와이 마이너스 삼십삼이니까 y가 넘어가면 y 마이너스 삼십삼 넘어가니까 얼마? 육십 점 나오겠네요. 오. 그럼 x는 얼마일까? y가 육십 점이니까 x는 팔십칠 점이 나오겠네요. 평균 점수 이거 뭐야? 팔십 점 이상 어디에 합격한다 그랬죠? 맞게끔 나온 것 같네요. 근데 응시자 전체 평균 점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x랑 y랑 구한 거 어디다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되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십 분의, 삼십 분의라고 하지 말고 얘도 약분한 상태에서 삼 분의라고 할게요. 이렇게 약분하는 거니까 x는 팔십칠, y는 두 배 되니까 백이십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요. 됐어요? 이백칠 나오니까 어, 육십구 점 나오겠다. 삼, 육십팔, 삼, 구십칠 나왔네요. 육십구 점. 예린아 이해 가요? 이건 뭐 선생님 다 확인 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복잡한데 이건 너무 깔끔하게 설명이 됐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입니다. 이 정답이 아니면 답지가 이상한 거예요.
네.
아 진짜. 음. 이해 갔어?